말을 하고 해야 되는 거야? 콩나물 찜해 먹는다고? 콩나물 찜한다고 말을 해야 돼?
마음대로 해.
또 말이 생각이 났어. 개운하게 먹으려고 콩나물 몇 개 찜을 하려고 그래요. 매콤하게 오늘 저녁은 콩나물 찜을 하겠습니다. 오징어 내가 한 마리 푼 거 어디 갔어?
맨날 이렇게 물건만 찾다 끝나.
찾다가 팠나 아주. 그러니까 준비는 아구로 해야 맛있는데 이제 아구가 집에 없어서 저는 이제 소고기를 좀 썰어 놓고 해요.
오.
소고기를 썰어 놓고 오징어를 썰어 놓고 하면은 맛이 좋아요. 얇게 써는 거, 이렇게 얇게 써는 거. 또 맛있을 것 같아.
조심해, 엄마 손. 또 흥분하지 말고.
맨 밑에 이거 누가 직접 제주도에서 잡은 거라고 준 건데 무슨 갑오징어 같지 않냐? 그지?
응.
집에서는 콩나물찜 잘 안 해 먹는데 엄마가 이거 집 짓고 20년 전에 집들이를 한 10번 했거든?
엄마 한 30번 한 거 같은데.
엄청 많이 했지. 10번도 더 했어. 그랬는데 할 때마다 이거 콩나물찜 했거든? 사람들이 다 맛있다고 집에 가서 어떻게 했냐고 다 전화하고 엄마 친구들은 이거 집에 가서 몇 번 해먹었대.
이거 소고기가 맛있다.
큼직큼직해. 진짜 두툼하다.
음.
한 마리를 다 넣었어 아주. 엄마는 이거를 1년치를 한 20kg 사놓고 먹잖아. 이거 조개살. 너 맨날 끓여주지? 조개살. 이제 맑은 탕도 끓여 먹고 된장찌개에도 넣고 요긴하게 먹고 있습니다. 대가리하고 꽁지를 다 땄습니다. 꽁지를 따면은 깔끔하고 대가리를 따면 비린내가 나. 이렇게 다 꽁지도 따고 대가리도 다 따서 꽁지는 지저분하거든. 그냥 엄마는 다 따서 이렇게 해먹어. 다 이거는 한가할 때 미리 따놔야지. 할 때 하면은 바쁘니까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그래서 한가할 때 이거 한 박스 사가지고 엄마가 다 이렇게 따놨어. 대파를 이렇게 넣고 엄마는 간 마늘도 다 이렇게 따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매운 거 싫지?
아, 괜찮아. 이거 매콤해야 맛있는 거 아니야?
또 네가 하도 맵다 해서 엄마 청양고추 넣어주면 되는데 네가 하도 맵다 해서 뭘 하니까.
넣어. 아니야. 물 마시면 되지.
여기다 이제 물은 안 붓는 거야, 물은. 그래서 콩나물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라고?
맵게 해, 맵게. 응.
조금만 넣자. 이게 완전 청양고추거든? 조금만 넣자. 이것만 넣어도 엄청 매운 거예요. 센 불에 올려놓고 불을 켜. 아구찜 집에서 먹으면 걸쭉걸쭉하지. 그 녹말가루를 한 거거든. 이제 나중에 다 하고 난 다음에 녹말가루를 해가지고 뒤적뒤적 하면은 찜이 되는 거야.
이 녹말가루야?
녹말가루는 미리 풀어놨다가 너무 많이 하면 걸쭉거리니까 이만큼만, 물 이만큼만 부으면 돼. 이거를 이따가 뒤적뒤적 하면 찜이 되는 거야, 찜.
엄마 그 고춧가루는 뭐야, 갑자기?
아까 숟가락 묻은 거. 아니, 왜 뭐 여기다 넣을 건데 여기 고춧가루 넣은 건데.
깨끗하게 좀 하지.
이제.
근데 엄마 내 할 말이 있는데.
응. 바쁘게 뛰다 보니까, 응?
엄마,
<laughs> 뛰어다니다 보니까 삐져나왔구만.
양말을 좀 똑바로 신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바쁘게 하다 보니까 그러는 거지.
아까부터 얘기하고 싶었는데 참았어.
그만큼 정신없이 바쁘게 다니니까.
아, 뭐 한 개 했는데 뭘 또.
너 그러다가 뒷꿈질에다 넘어지는 수가 <laughs> 잘난 척 하다가 뒷꿈질에다 넘어지는 수가 있어. 이렇게 다 앉혀놓고 난 다음에 이런 거 뒷정리 하는 거야, 이렇게.
엄마 저번에 유튜브 다른 사람 거 뭐 봤어?
김말례 할머니인가?
어?
박말례인가? 김말례인가?
어, 보니까 어때?
하나 봤어. 나랑 틀리대.
잘하는 거 같지?
응, 시원시원하게 잘해야 돼. 그냥 해본 사람이라.
어,
나도 하면 되겠지.
음,
그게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하던 것만 말이 맡김이 없이.
어,
노하우가 있던 거만.
공부 좀 했어?
아이, 공부는 뭐 나 요리하는 거 그대로 하면 되는 거지 뭐. 하면서 이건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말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되지 뭐.
엄마 스타일대로 하면 되지.
아, 공부할 게 뭐 있어. 내가 요리 자격증 딸 것도 아니고 나 그냥 해먹는 거 네가 찍고 싶으면 찍고 그걸 하는 거지 뭐.
어. 근데 이렇게 뿌직뿌직거려?
아니다, 그냥 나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아니, 하고 싶은 대로.
왜 갑자기 화가 났지?
<laughs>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나 하던 대로 하는 거야. 하던 대로.
아니, 내가 그냥 질문 하나 했을 뿐인데 왜 갑자기 이렇게 화가 났을까?
이거 가고 있어 이제.
갑자기 딴 얘기하고?
숨 푹 죽었잖아. 잘 대봐. 숨이 푹 죽었지? 숨이 다 죽었네. 익었는가 봐. 이제 열고 전분가루를 뿌리겠습니다. 익었어.
물 다 풀어줘가지고 이렇게 뿌려. 그래서 뒤적뒤적 밑에 물이 있지? 콩나물에서 이렇게 물이 나온 거야. 전분가루를 뿌렸기 때문에 이게 이제 걸쭉해져.
양념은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맛있는 냄새 나네.
양념? 양념 저기 파하고 마늘하고 뭐 넣으면 돼.
그러니까 별거 안 한 것 같은데.
고춧가루. 맛있는 냄새는 콩나물이 지금 향이 나서 그래.
음.
응? 식당에서 먹는 거랑 비슷하지 뭐. 맛있지.
식당에서 아구찜 먹을 때 먹는 냄새나.
그지? 콩나물 그 향이야, 향.
음.
오징어 진짜 탱글탱글해. 맛있어.
엄마는 가만 보면 요리가 잘 되면 기분이 좋고 나랑 가만 있을 때는 맨날 화내고 그러더라.
당연하지. 아니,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이렇게 맛있게 잘했으면 그거보다 더 기분 좋은 게 어디냐. 당연한 거지. 아이고, 푸짐해라. 식당에서 먹는 것도 뭐 비슷하지 않냐?
음. 소고기가 들어간 게 특이한 것 같아.
소고기가 들어가서 맛있어. 구수해. 깨소금을 좀 뿌리겠습니다. 먹음직스럽게 보이게. 오늘의 요리는 아구찜을 했는데 아구가 아니라 소고기 오징어찜입니다.
오케이.
요리를 먼저 갖다 놔야지.
너무
원래 반찬 하나도 놓지 마. 그냥 이거만 먹을까?
아니요.
뭐죠?
김치라도 줘야지.
배추김치만?
왜 이거 먹으면
없어. 동치미 안 꺼내서 썰지 않았어. 그냥 이거하고만 먹어. 야, 됐어. 앉아 빨리. 아구찜 가서 먹는 건 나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유, 시끄럽고.
그럼 아구찜 그거 뭐 겉만 그런 거지 뭐.
아니야, 아니야. 부모님, 남의 음식 식당 비하하지 마시고 그냥 우리 거 맛있다고 합시다.
아니 아구찜하고 이거하고 차원이 틀리지.
소고기 맛있는 연한 부분 불고기로 해서 넣었더니 맛있네요. 소고기. 어때? Good?
맛있어.
맛있어.
음.
아, 뜨거.
음.
콩나물 제일 중요한 거네.
콩나물은 생명이야.
음.
콩나물 다듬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아, 콩나물 한 번만 가지고 끝이지 뭘.
끝인데 자기 그날 콩나물 다듬다 어떻게 했어?
너 반 해줬잖아, 반.
반? 거짓말도 진짜.
아, 아빠도 같이 했어?
아, 반 했잖아, 뭘.
지금 이거 다 보고 있는데 거짓말 할래?
무슨 거짓말이요.
아빠도 같이 콩나물 다듬었어?
야, 한 주먹.
음.
밥이 안 넘어가네.
왜?
이게 계속 먹으니까 밥이 안 줄어.
아니, 비벼서 먹어.
밥이 안 먹어지?
이거 양념에다 비비니까 맛있네. 짜지도 않아. 오징어 좀 하나 넣고.
그 재미난 거는.
어떻게 맛있게 보이나요? 제가 아구찜을 해봤거든. 아구찜이 아니지. 소고기 오징어 넣고 했는데 그런 대로 맛이 좋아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비디오 보시고 응용해서 해보세요. 할 수 있어요, 누구나. 안녕. 또 봐요.
아빠는 이제 익숙해졌나 봐, 엄마 인사하는 게.
그냥 무조건 먹어, 이제.
어.
하거나 말거나.
안녕 한 번만 해봐, 아빠도.
<laughs>